현장에서는 일단 기술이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심폐소생술을 해봤다. 한 번은 그래도 살려봤다.
그냥 빵꾸난 거 땜빵하는 정도?
아니, 그거
약간
응?
피 묻은 것처럼 보일라나.
아, 저희가 요 사이즈로 작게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종이에다가는 연필로 원래 금손 제대로 글씨를 쓰시면 돼서, 우리 아까 잠깐 그 카메라 돌아가기 전에 이제 열심히 반대로 쓰고 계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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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 생각을 좀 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다시 이제 편하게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금손 원래 로고가 있죠.
근데 로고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 그냥 글씨예요.
글씨.
네. 이거 깎으면서 조금 다듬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근데 너무 작으면 새기는데 어려우시니까. 왜냐면 이 고무는 사실 조금 쉽긴 한데 조금 이제 칼날이 세게 들어갔다.
아, 너무 촌스럽나? 네.
그러면 그냥 날려요. 위에가 날아가요. 이해되시죠? 제 말.
네, 네.
그래서 너무 이게 처음 할 때 너무 세밀하게 하면 선생님 음각 양각. 음각으로 할까요?
아, 음각이 글씨를 까는 거예요?
음각이 좀 예, 글씨 깎는 거고 양각은 바깥을 깎는 건데.
이거를 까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양각.
편하시게.
네. 이렇게 색칠하면 되나? 돼요?
네네네. 세게.
제가 여기에다 이렇게 찍으면 될까요?
네네네. 그렇게 해서 좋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그 위에도 하고 얘로 한번 조금 이렇게 문지를까요?
이걸로요?
힘, 네, 고르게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된 것 같아요.
됐죠? 좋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제가 끝에 잠깐 실수해가지고, 근데 글씨가 이렇게 대충 나와서 이 위에다 다시 한번 명확하게 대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그 테두리가 어디까지 선명하게 나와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뭔가 글씨를 반대로 나오게 하거나 그림을 반대로 나오게 할 때는 연필로 여기 흑연가루가 그 고무판에 묻게끔 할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칼의 종류가 되게 많은데 조금 보시면서 이렇게 이 세모꼴로 돼 있는 걸로 일단은 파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선생님.
옷을 우리가 늘 입고 되게 소중한 아이템인데 너무 막 무분별하게 입고 버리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는?
음, 네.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해 이제 관성처럼 흘러가 버리는 계속 좀 옷은 뭐 계속 뭐 입고 버리는 거지 이런 느낌?
네. 그쵸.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떻게 하면 재미있으면서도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옷을 우리가 소비할 수 있을까?
음, 음,
그런 생각에서 이런 일을 하는 건데 저는 그래서 의식주의 의를 맡고 있잖아요, 선생님.
음, 네.
근데 <laughs> 우리가 마치 무슨 뭘 대변하는 것 같지만 근데 선생님은 이제 줄을 우리의 머리를 누일 곳을 이제 만드시는데 단순히 그냥 의뢰를 받아서 하는 거라기보다는 그 단순히 그 인천의 집이 뭐 예쁘고 잘 고쳐서라기보다는 뭔가 되게 그 가구도 직접 만드신다면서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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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도영 소장님이.
네네.
근데 만드는데 그거를 예전에 전시회 때 썼던 합판으로 다 가구를 만든다던가 그런 것들이 저는 되게 반가웠거든요.
음, 네. 네.
들으면서. 어떤 식으로 해서 조금씩 그렇게 쓰레기를 좀 줄이는 방식으로 가는 거예요?
음, 이게 예를 들어서 이 손잡이가 막 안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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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뭐 흉터가 났어요. 그러면은 그냥 이걸 새로 사는 게 제일 간단하고 쉬운 일인데 비용이 많이 들고 쓰레기가 많이 그러잖아요.
음. 그죠. 버리고 사는 거. 음, 음,
근데 여기를 얘 최소한의 부분만 고치는 식으로 고쳐서 얘 기능을 회복시켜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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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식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약간 뭐 구조할 때 그 목수님하고 상의를 많이 해가지고 그 기존 보에서
음, 음,
기존 보를 그냥 두고 최소한의 보강,
음. 보가 그 기둥이죠. 그 집을 그 뭐지?
받치는 다리, 내 다리.
받치는 기둥, 응, 응, 다리, 응, 응, 응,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요거 하나만 뭐 새로 세우고 기둥 여기 이제 흰개미가 막 파먹어서 얘가 이제 기능을 못하는 수준으로 가면은 여기만 딱 자르고 요거 하부만 딱 교체하고 그리고 아니면은 여기만 지금 먹어가지고 여기가 썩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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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여기만 도려내고 여기만 이제 딱 채워놓고 네, 그런 식으로 좀 미세하게 도 하고 <laughs> 네, 그래서 목수가 한 세 타입의 목수가 왔거든요.
응. 아, 그런 식으로? 아, 어, 마이크로 엔지니어링. 어, 어, 음,
내장 목수, 그런 식의 구조를 다루는 전통 목수, 투바이 골조하는 목수 뭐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오, 음, 음, 아, 목수 선생님들도 다 그 전문 분야가 다르군요.
네, 다 자기 그게 있어요.
아, 김도영 소장님도 목수 역할도 하신다면서요.
네, 옛날에 좀 그 전통 목수 이렇게 현장 가서 처럼 그렇게 한 몇 년 일하기도 했고 현장에서 이제 관리자 역할만 했던 게 아니고 이렇게, 네, 직접, 네, 그렇게 했었어요.
음, 음, 보조. 실제로 만들기도 하고. 음, 그래서 가구도 웬만한 거 만드신다면서요.
근데 가구는 저희가 이제 손으로 만드는 그렇게 몇 년 익혀서 가구까지 만들 정도는 <laughs> 아니고 또 가구는 그 가구를 잘하는 사람들이 직접 손으로 만드는 거고 그 이제 김도영 씨는 간단한 목공.
음, 음, 아, 음, 음. 아, 일단 목공,
네, 그 저희 가구는 컴퓨터가 만들어주죠.
아, 뭐, 음, 음.
CNC로 가공 다 해서 네, 현장에서 조립하는 식으로 다 하거든요.
아, 아, 좋네요, 그것도.
네.
뭐, 내가 할 수 있는 선까지만 하되, 내 의도를 살리면 되죠.
음. 음.
그래서 그때 아까도 잠깐 얘기 나왔지만, 그 전시회 때 썼던 합판들을 재사용할 수 있게끔 미리 고려를 해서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저는.
네. 음, 음, 맞아요. 그때 이게 합판은 그 1222, 2442 합판 사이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그 크기가 훼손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아, 아, 음, 음,
재사용을 하려고 하면은 원판 그대로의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 재사용하기에 유리하거든요.
음,
그럼 이제 그때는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도록 좀 방법을 고안해서 그렇게 쓰고 이제 그 다음에 그 합판을 그대로 가져와서 저희 가구 하는 데다가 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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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이거 하나 좀 팁을 말씀드리면, 선생님은 이제 양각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찍히는 부분이 메시지잖아요.
네네.
그럴 경우는 이 겉에 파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여기 잘라내도 돼요.
음,
근데 지금 끝에도 살리시는구나.
그냥 약간, 네.
그쵸? 그러면 이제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이렇게 잘라낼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굳이 요거 파는 수고를 좀 줄일 수가 있죠.
음,
이렇게 됐을 때 저는 그냥 집을 형상화했는데 요런 데 부분을 아예 잘라버리면 전 양각으로 할 거니까.
음, 음,
음각은 이제 그 천, 전체 그 면적이 중요하긴 한데, 예, 그렇게 하고 이거 하실 때 물론 이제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무조건 팔 때는 안에서 바깥으로 파야지 안전해요.
면이 나와야 되니까. 네.
이거 안으로 하면 손에 이게 의외로 힘을 주고 하는 거니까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뭔가 블록용 그런 고무판은 색깔층이 중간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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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그래서 색깔층까지 파주셔야 안 찍혀요.
음,
조금 그래서 깊이 파야 그 판 부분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염두에 두시고 하면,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다 되시면 작업을 다 하시면 우리가 한번 찍어보고 이게 제대로 찍히는지 한번 보고 또 안 찍히면 다시 덮하고, 왜냐하면 지금으로 육안으로 봐서는 이게 지금 제대로 된 건지 모를 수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확인해보고. 음, 음,
그 선생님은 그럼 앞으로 계속 어떤 작업들을 해보고 싶으세요?
네.
만약에 내가 다 주어졌어.
네.
나에게 선택할 수 있는. <laughs> 지금은 사실은 이제 의뢰인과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내게 뭔가 어떤 고를 수 있는 절대적 자유가 주어진다 라고 하면 좀 해보고 싶은 욕심나는 프로젝트가 뭐예요?
네. 네네. 해보고 싶은 거?
음,
<laughs> 두 가지인데 이것도 이번에 뭐 하려고 하다가 이제 좀 계획 단계에서 못하게 된 게 있거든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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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목조로 된 작은 건축물 신축으로 하고 싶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renovation은 어쨌든 그 기존의 그 리듬을 가져가야 되니까 그냥 그 기반에서 뭐 어떻게 생각하는 최선을 찾아내는 방법인데 좀 되게 작은
아, 응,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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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목조로 된 무언가를 만들고 싶다.
응, 음. 정말 딱 내가 원래 상상하는 방식으로 좀 집을 지어보는데 그 재질이 목조고.
네. 네, 엔지니어링. 네, 그 되게 엔지니어적으로도 그 건축물이 목구조적으로도 굉장히 재밌고 위트 있으면서도 그런 거 하고 싶고, 그리고 유치원이나 프로그램적으로는 유치원이나 도서관 같은 거 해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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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 도서관 너무 저도 나무로 집 짓는 거는 그냥 벽돌집보다 더 어려워요?
음. 아니요? 근데 방식이 다르죠. 아, 나무는 이제 가구식이라고 해서 기둥과 선과 선을 연결해서 점으로 연결해가지고 만드는 거다라고 하면은 벽돌은 이제 쌓아서 조적으로 압축력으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짓는 방법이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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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무는 짓는 과정에서 그런 짓는 과정이 되게 깨끗해요.
음, 음, 음,
일단 건식자재가 나무가 와서 조립만 하면 되고 나무를 이렇게 만졌을 때 기분이 좋잖아요.
음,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냄새도 좋고. 근데 이제 벽돌이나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막 이런
음, 그 자잘한 가루도 많이 날리고.
가루도 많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무를 많이 안 짓는 이유는 비싸서?
습식이고. 나무?
나무를 집 짓는 경우 많진 않잖아요.
나무? 우리나라가 콘크리트 같은 게 되게 보급이 막 산업화 시키면서 그걸 육성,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육성시켰다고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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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목구조가 더 내가 더 닿기 쉬운 쉬운 재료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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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렇게 지역마다 이제 옛날 목조주택도 많이 남아 있고 그거를 고칠 수 있는 자재도 지역에 뭐 홈마트나 이마트 같은 규모에서 막 팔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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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쉽게 이게 가능한데 그런 식으로 다 쉽게 할 수 있도록 산업화되고 일상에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들어와 있는 게 콘크리트나 조적 같은 거였어요. 그 산업화 시대를 거치면서. 그 옛날에는 오히려 60, 70년대 같은 경우는 목조 건물 많거든요. 그 동네에도 이제 할아버지들이나 아저씨들 중에 대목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어요. 뭐 남대목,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남대목 씨 아저씨가 있었는데 그 아저씨가 여기 저희 창고 같은 것도 이제 그 아저씨가 다 목조로 지붕 올려주고 했었거든요.
대목이 목수, 큰 목수한테만 붙이는 칭호인가요?
그쵸. 계획도 하고 짓는 것도 하고 좀 이렇게 통합적으로 하는 사람. 그리고 소목은 이제 가구하는 사람, 대목은 집을 하는 사람.
대목이 집, 소목이 가구.
네.
오케이.
근데 그니까 한 70년대까지만 해도 그런 문화가 살아 있었던 것 같아요. 나무를 가져와서 이제 우리 지역에서 아름아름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산업화되고 막 경제 발전하면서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지고 콘크리트나 뭐 이런 벽돌을 막 하면서 그게 좀 단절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제 저희한테도 익숙한 재료는 목재인 건데 그 다시 요즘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아니, 근데 사람들이 그런 데에 대한 관심이, 목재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육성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쵸. 친환경적이고 탄소를 홀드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목재는.
선생님 얼추 되셨을까요?
네, 됐어요.
그러면 제 생각에 시범적으로 종이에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한번, 저희가 천이 있으니까 천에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조금 보강할 부분들을 보강한 다음에 다시 제대로 옷에다가 찍어볼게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경우마다 다른데 어찌됐건 얘가 조금 잘 찍힐 수 있게끔 하려면 일종의 priming이라는 그런 전 단계를 거치는데 종이 같은 데 몇 번 찍어 볼 거예요. 천에 찍어보기 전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소위 이제 길들이는 거죠.
네.
페인트 색깔을 고르셔야 된다. 저희가 지금 빨강, 파랑, 초록, 빨강.
빨강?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빨간색을 골라주시면 저희가 네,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롤러를 두 개를 쓸 건데 하나는 위에다가 고정시켜주는 용이고 하나는 바르는 용으로 할 거예요, 선생님. 그래서 여기다가 한 요 정도 한번 짜주시겠어요? 네, 그 정도 좋습니다. 짜주시면 얘를 이제 이렇게 이제 전반적으로 조금 더 일반 페인트보다 매트하다 그래야 되나?
그렇죠.
조금 더, 예, 꾸덕한 느낌이 있어요.
꾸덕한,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조금 종이에다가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선생님이 가져주신 거에다가 한번 이렇게 조금 전체적으로 발라볼게요. 가로로도 한번 해보시고 세로로도 한번 해보시고.
걸리는 부분이 딱 보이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종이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걸로 좀 이렇게 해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한번 떼볼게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지금 어딜 더 깎아야 되는지 보이시죠?
네네.
요런 윗부분 지금 아직 이 안에 색깔 있는 부분까지 파면 좋아요. 근데 아래는 생각보다 안 닿는데 요 윗부분을 조금만 지금 봐서 보강해야 될 부분 요런 지금 동그라미로 의도하신 거라면 조금 더 정리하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바느질 은근히 좋아하신다고.
근데 막 그냥 빵꾸난 거 땜빵하는 정도?
아니, 그거 다 그 또 그 묘한 자아 효능감이 있잖아요, 선생님.
네. 맞아요. 재밌어요.
이걸 뭔가 내가 못 입을 옷을 한번 그래도 살려봤다.
네.
심폐소생을 해봤다 한번.
맞아요.
그 현장에서 또 옷 입으면 많이 또 상한다면서요, 옷이.
네, 엄청 상해요. 그래서 그냥 떨어지면은 다시 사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조금 그래도 약간 위험할 때도 가끔 있는 것 같아. 작업할 때.
그렇죠. 항상, 항상, 네.
그죠? 조심, 안전모 쓰고, 그죠?
네, 항상 조심해야 돼요. 항상. 그래서 이게 건축학과 다닐 때는, 제가 사실은 이제 뭐 여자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제 현장에 있으니까 확실히 그 절대적인 힘이나 체력 차이가 너무 생겨가지고,
근력 운동 하셔야겠네.
네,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수 있겠다. 요즘에는 그 설계하시는 분이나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 중에 여성분들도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예전에는 절대적으로 적었다고 하면 요즘엔 그래도 간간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설계는 거의, 설계는 이제 그 육체 노동하고는 거의 상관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자도 여자가 많고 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서 왔는데 현장에서도 이제 여성분들이 뭐 가끔씩 보면 뭐 목수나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문제가 없어서.
이제 근데 그런 분들은 좀 소수예요.
맞아요. 여자 목수. 아직은.
네, 아직 엄청 그리고 조금 소수고
어떻게 좀 다듬으셨나요?
네, 다듬었어요. 좀
다시 한번 또 찍어보는 작업을 꾸덕꾸덕 꾸덕꾸덕. 그래서 가로로도 해주시고 세로로도 해주시고 골고루 좀 묶게. 그러면 다시 종이 한번 찍어보시고.
그러면 이제 이것도 이제 연습이니까 해보시면서 어느 정도 바르면 좋을지.
음.
그래서 이거는 선택인데 여기 약간 묻은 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내비두는 경우도 있고 좀 더 자르는 경우도 있고 어떻게 할까요?
네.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네.
그러면 저도 집은 균형은 안 맞지만 적정한 선에서 옷에다가 그럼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네. 약간
응?
피 묻은 것처럼 보일라나. <laughs> 빨간색이니까.
아니면 다른 색깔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아, 좀, 네.
그러면 색깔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예 다른 색깔로 해본다거나 아니면 여기다 흰색을 섞는다거나 둘 다 상관없어요.
네. 음, 음.
어떻게 할까요?
흰색을 섞어서 할게요.
흰색을 섞어서?
네.
오케이. 저도 한번 섞어보진 않았는데 한번 선생님이 처음으로 섞어주시면 어느 느낌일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음,
한번 섞어볼게요. 된 것 같아요. 선생님 적당히 예쁜 색깔이 나온 것 같아.
네.
그러면 네, 잠깐만 조금 주변을 정리하고 바로 해볼게요, 선생님.
핑크. 예쁘다. 네.
이제 조금 아까 계속 한번 찍어보면서 어디가 좀 더 파야 되는지 체크를 하는 과정이 있으면 조금 더 선명하게 옷에다가 할 수 있어서.
음. 아, 진짜 신기하네.
오, 꾸덕꾸덕한데 뭔가 이번에는 결까지 나올 것 같은, <laughs> 롤러의 결까지 나올 것 같은 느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다가,
하고,
중에다가 할까?
하고 요거 선생님 한번 밀어보시면 재미있는 조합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색깔이 저희가 흰색이랑 하얀, 흰색이랑 빨간색이랑 섞었거든요.
네.
하나, 둘, 네, 네.
둘, 아, 이렇게 까야 되는 거죠. 쉣.
오, 재밌어요.
음.
이게 지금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색깔이 섞인 분홍색이 아니라 결을 좀 약간 빨간색 진한 부분이 있고 하얀색이 조금 더 두드러지는 부분이 있고 해가지고 했는데 저는 귀여운데요?
알록달록 알록. 음. 음.
마음에 드세요?
네네.
괜찮으세요?
네. 저도 귀여워요.
그래서 금손건축 처음 해본 것 치고 아주 훌륭하다는 거.
네.
그러면 선생님 제가 만든 이 집도 어딘가 하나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네. 아, 여기다 그냥 찍을까요?
손에.
이렇게 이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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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아니면 약간 언밸런스드하게 얹어도 좋고.
위에다가.
어디다 할까?
에다가 여기.
좋아요, 좋아요. 선생님 한번 작업해보세요.
아니면 여기? 어디가 좋으세요, 선생님?
저요? 저는 개인적으로 손목.
손목에? 네, 알겠어요.
여기 찍어도 되고 두 번 찍어도 상관없지 뭐.
아니, 아니요. 다. 아, 요, 네.
여기다.
집을 거꾸로 찍는 건가? 아, 손이 그래서?
그냥 뭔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습니다, 선생님. 나쁘지 않고.
네.
잠깐만. 아, 얘가 여기가 굴곡이 있어.
네. 아, 조금.
그래서 약간 원했던 이미지가 아닐 수 있는데 그것도 개성이죠, 뭐.
네. 이거 근데 워낙 잘 파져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귀엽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진짜 선명하게 찍힌다.
그쵸?
네.
그러니까 약간 적당한 사이즈가 있어야 되네요.
귀엽다. 네.
그쵸? 지금
이거 뭔가 너무 욕심이 많았네요.
아니야, 좋아요, 좋아요. 그것도 좋고, 얘는 제가 보기에 색 섞는 거보다 한 가지 색깔로 가야 더 선명할 것 같고, 얘는 아예 그냥 단조로우니까, 그죠? 그런 느낌이 있네.
예쁘다. 네.
괜찮죠, 선생님?
네네, 예뻐요.
이렇게 작업을 하셔서 말린 다음에 여기 천 하나 얹고 좀 달려주시면 조금 더 잘 착상이 돼요. 그리고 보통은 바로 빨지 마시고 한 2, 3일 정도 두고서 빨시는 게 좋고, 처음에는 정말 이곳을 전혀 손상을 1도 입히고 싶지 않다.
뒀다가.
그럼 처음에는 약간 손빨래 정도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는 세탁기 돌리셔도 돼요.
음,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요렇게 문양을 할 수도 있고, 선생님처럼 뭔가 이게 선생님이 이제 상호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셨지만 상호로 해도 좋고, 아니면 내 이름을 해도 좋고, 그죠?
음,
이렇게 해도 좋고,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가사, 식구 이런 거 적어도 좋고, 조금.
음, 음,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뒤편에 이렇게 지금 뭔가 이렇게 자국이나 이염이나 그런 게 된 게 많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제 분산시키죠, 시선을.
위에다가. 음,
그쪽으로 향한 시선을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그렇게 좀 재밌게 해주시고, 아이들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작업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좋아하겠다, 진짜.
오늘 어떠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으신 거 맞죠?
네, 재밌었어요.
네네.
네.
그래서 또 진짜 오랜만에 조각도 해보고, 요 영광의 상처가 있습니다.
음. 네.
아주 살짝 <laughs> 살짝 또 이게 워낙 세밀한 그 도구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그래서 작업하실 때는 정말 조심하셔서 잘 이렇게 바깥으로 미는 연습을 좀 하셔서 가급적 우리 몸이 소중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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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 나와주셔서 다양한 또 얘기도 해주시고 저희랑 또 작업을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재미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동인천 인근에서 뭔가 재미있는 작업을 하실 분이 계시면 또 금손건축을 찾아주시면 저희도 나중에 큰 공방으로 옮기게 되면 한번 꼭 모시고 싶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치고 또 민망하지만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같은 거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재미있는 이야기와 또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